안녕하세요, 구대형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 어, 십일월 달에 있는 이벤트와 관련돼서 어떠한 상품을 판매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정말 초보 대표님들께서 내가 정말 팔 게 너무 없다, 뭘 팔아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대표님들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십일월에는 자, 아이보스라는 사이트를 가서 볼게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보스에 가면 아이보스 캘린더라는 게 있습니다. 보면 마케팅 캘린더라는 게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러가지 이벤트들과 행사들과 여러가지들이 다 나와있고 마케팅 키워드들까지도 다 뽑아준다라고 지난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대표님들이 보셔야 할 게 무엇이냐? 가장 큰 이벤트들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 아니지만 광군제라는 알리에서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빼빼로데이 하는데 구매대행과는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드디어 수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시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십일월 말쯤에 이제 프라이데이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코리아 세일 페스타, 뭐 중국 광군제, 수능 선물, 수능 시계, 수능 샤프, 찹쌀떡 등등 여러 가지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수능이 이제 이 주도 남지 않았어요. 오늘이 십일월 팔일이기 때문에 어, 다음 주 목요일 한 일주일 정도, 육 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보시면 겨울 실내화 크록스 부츠, 캐시미어 니트, 코트, 목도리, 핫팩, 온풍기, 전기 난로, 전기 장판, 가습기, 충전식 손난로, 담요, 수면 양말, 겨울 이불, 보풀 제거기, 뜨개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들 보면은 대표님, 중국 구매대행을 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소싱을 하기가 너무 쉽겠죠. 그러면 이걸 보고 이렇게 그냥 끝! 내면 재미가 없겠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아, 이천이십오 년 수능이 끝났어요. 그럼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수능을 상대로 이거를 상품을 판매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수능 끝 이렇게 해가지고 끝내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 보시다시피 수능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을 파고들어야겠죠. 수능 같은 경우는 고삼 여자 학생들, 남자 학생들이 이제 수능을 볼 텐데, 그러면 저희가 타겟팅을 할 때 고삼 여자들을 상대로 타겟팅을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들도 타겟팅을 할 수 있는데, 그 타겟팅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면, 제가 생각하는 상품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수능이 끝났기 때문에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남자든 여자든 머리가 짧을 확률이 높겠죠. 머리가 짧고 머리가 길어오고 있고 또는 놀러가고 싶은데 머리를 길고 싶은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가발을 상품으로 만들어서 구매 대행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외 구매 대행으로 저희가 팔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종류의 가발들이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물론 가발이라는 게 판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냥 단순히 찍어가지고 올려놓고 판매를 하기에는 어, 반자동이나 대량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올려놓은 사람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이게 잘 팔리게끔 그러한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구매대행 채널, 도라이 채널이 아닌 구매대행, 구대형 채널에서는 중국 구매대행과 관련된 내용을 좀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냥 반자동으로 키워드를 잘 잡아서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예를 들어 뭐 이십 대처럼 보이고 싶어서 가발을 쓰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본인의 머리 스타일이 매번 바꾸고 싶어서 쓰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을 시켜줄 수 있다면 해외 구매 대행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것들을 보시면 본 다음에 그냥 끝, 이게 아니라 여기에 보시면 뭐 김치의 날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슈를 보면서 다음 것들을 준비를 하는 거 하시면 구매 대행을 하는데 조금 더 쉬워질 것이다. 단순히 마케팅 키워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 키워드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또 팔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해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오늘은 정말 좀 짧게 영상을 만든 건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